딱 경동림비 위치는 아까 우리가 봤던 대로 view가 진짜 다 하네. 여기 뭐 고바이고 뭐고 하네.
아, 맞다. 맞다. 우리 우스갯소리도 이런 것도 있죠. 광안대교 하나의 주탑 하나의 view값 1억이라고.
이런, 예.
그럼 저거 두 개 다 나왔네. 그러면 저 집의 view값이 이거 빼면은 실제 저 집은 5억짜리란 집이잖아요. 맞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또 싸게 보인단 말이에요.
거기에 또 ocean view가 보이니까 ocean view까지도 또 들어가야지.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럼 실제 집값은 3억인가?
예, 주탑만 보이는 게 아니고, 그죠? 그렇죠. 한 4억 정도? <laughs>
<laughs> 그거는 요거 벡스코 이거 바로 초역세권이잖아.
맞습니다.
예.
아까 내가 살짝 보니까 여기 우동 2구역이 조금 보이긴 하던데 가려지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
예, 안 결어져요.
예, 예.
맞다. 우동 이후에 올라와도, 훨씬 넘어 있어요.
네.
제가 25층까지만 올라밖에 안 올라오거든요.
자, 그래서 보면 이 옆에도 또 보면 센텀 사만, 현대, 센텀 현대, 네, 그 다음에 마티안, 뭐 이렇게까지도 있는데, 사실 얘네들도 view는 못지않는 view가 마티안 같은 경우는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센텀. 현대아파트 완전 구축이죠. 예. 예. view가 얼마큼 안 나와요.
그죠?
마티안도 좀 뭐 라인 찾아보면은 나올 수는 있는데, 사실은 저쪽 보는 게 광안대교 view가 저게 갈리거든요.
네. 네.
저 그 민락동 푸르지오에.
근데 보시면 여기는 또 근생시설이 되게 열악해요.
네. 좀 열악하죠. 맞죠?
열악하고 또 학교를 가려면 저길 건너서 건너서 자이 1차에 있는 데까지 가려면 꽤나 또 멀고, 그 다음에 옆에 고바이,
네, 맞아요. 네.
고가도로 저런 것들도 저층 같은 경우는 좀 view가 좀 그럴 거고, 다 장단점이 있다, 그죠?
네. 자, 이쪽으로 가면은 아까 그게 삼거리 그쪽이 바로 나옵니다.
네, 우리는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우리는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그리고 이제 투자금이 뭐 예를 들면 한 8억 정도 된다.
투자금이, 순수 투자금이, 와, 오.
<laughs> 한 5억 이상 된다. 예, 그러면 대출해 가지고 이제 재건축을 또 살 수가 있죠.
네.
최근에 우리 뭐 항상 각광 받았던 삼호가든 있죠. 예, 삼호가든이 이제 대지지분이 깡패예요.
삼호가든,
제가 좋은 이유가 요번에 아크로로 사업시행인가 신청을 했고, 요번 이제 다다음 달 5월 달에 사업시행 인가가 나는데, 교통환경평가 심의 같은 건 다 통과됐고요.
네.
사업시행 인가만을 놔두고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가가 이제 3,500 정도 되는데 분담금이 한 4억 정도 된다 해요.
3,500 평당.
그러면은 실제 지금 시세가 27평 제일 작은 게 한 8억 중반 정도 되더라고요. 제일 싼 게.
오.
그러면 이제 4억 합치면은 11억 정도 되겠죠.
네. 그냥 뭐 제일 싼 거 사면 되죠.
예, 근데 이제 대출도 이제 시세만큼 또 나오니까 월세 시세가 한 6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네.
예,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저쪽도 한 4, 5억, 6억 정도 된다 하면은 아크로 투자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다.
야, 어떻게 보면 아크로 하이엔드 좀 기대될 수도 있겠다, 그죠?
네. 예, 예. 네, 일반 분양은 한 5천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확실히 보면 여기가 좀 단절 느낌, 그런 경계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죠?
그죠? <laughs> 그죠, 그죠.
네.
<laughs>
도로도 광폭대로가 이렇게 좀 있고 그러니까.
저기도 이제 바로 여기 있죠. 저기도 이제 여기 보이죠?
네.
그 앞에 백석고 4번 출구 여기 나오죠. 바로 역세권이잖아. 여기도.
역세권이잖아요. 부산은 또 중요한 게 또 역과의 거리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네. 아, 확실히 이게 우동 2구역이 위치가 좋네요.
네, 여기에서 막 여기서.
네, 여기서 한번 설명하고 가시죠.
네.
자, 좀 모이시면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저 미진 2집이야.
미진이 집.
미진 2집.
네, 미진이 집이잖아요.
<laughs> 아, 미진 2집.
아, 진짜로.
<laughs> 아시는 분 있어요? 미진 2집?
저 미진 저 건설 회장 딸이 실제 이름이 미진이에요. 그러니까 미진이 집이야가 미진이 집이야 돼가는 거.
미진 2집이야.
레알이다니까 이거는.
레알, 오케이, 오케이.
예.
저것도 사실 view 고층이 좀 잘 보이는 것도 많잖아요.
그렇죠. 저건 한 뭐 7억 정도, 저것도 한 8억 정도 가는 것 같은데.
네. 분양을 고층이 거의 한 7억 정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저게 저층하고 고층하고의 분양가 차이가 굉장히 낮거든요.
했어요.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저층을 좀 선호했던 분들도 꽤나 있었다고 저도 또 알고 있는데, 어쨌든 저기도 위치는 좋다. 물론 뭐 개인적으로 고가도로 이런 것들이 좀 방해 요소가 있기는 한데, 고층은 view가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요, 저것도.
네. 저것도 근데 라인 자체가 광대뷰를 바로 이렇게 시원하게 바라볼 수 있는 또 라인은 아니긴 하거든요. 라인 자체가.
자, 다 오셨네? 네. 자, 저희는 오늘 임장 코스의 주요 지역들은 다 돌았고, 센텀 3안, 그 다음에 삼호가든, 뭐 이런 단지들, 두산 2부, 이런 단지들이 이제 도로 넘으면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갭 투자로서 센텀 3안 같은 경우는 부산 사람들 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서도 굉장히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초의 아크로, 하이엔드로 하는 삼호가든이 우리 부산에서는 또 재건축 중에서는 또 대여급으로 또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얘기를 좀 하고 여기서 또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카오 소장님이 말씀하셨다시 곧 사업시행 인가가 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정비구역의 그 순서에 따라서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또 한 번 더 가격이 뛸 수 있는 여건이 또 마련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잘 보시면 평당가를 아까 3,500 얘기했었죠.
이번 조합원 분양가 3,500이고 그러면 한 10억 정도 되겠죠.
조합원 분양가가.
거기에다 이제 조합원 분양가에 진짜 분담금 해보니까 한 11억 정도 뭐 이렇게 됐고, 지금 저층도 거래가 소형이 지금 8억 한 중반 정도 계속 최근에도 찍히긴 했더라고요. 그리고 원체 불장 때 물건이 없어갖고 고가를 못 찍었는데 실거래 보시면은 거의 오름도 없고 내림도 없어요.
그렇죠.
얘가 뭐 어차피 뭐 안 파는 게 더 맞는 거니까 갖고 있는 사람들.
맞아요. 네.
근데 제가 입지적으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단절적인 효과가 있는 상태에서 사실 어디가 주냐는 거죠. 이쪽은 사실 센텀으로 봐야 되고 이쪽은 이제 우동 원체 기존 해운대로 봐야 되는데, 저런 아이가 새롭게 탄생되면서 아크로라는 브랜드가 또 처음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분명히 각광받아가지고 뭐 15억, 16억이라도 맨날 부자들이 많단 말이에요.
센터 가야죠.
여기 사줄 사람들이 꽉 있단 말이에요. 뭐 더블 사는 사람들이 또 살 수도 있는 것이 상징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고가를 찍어주게 되면은 또 다시 이제 기준이 새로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보다는 좀 더 아깝지라고 했던 게 15억에 만약에 국평에 또 찍었다 하면 요거를 상승 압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게 이제 사업시행 인가가 나오면 그 확정된 조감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걸 평형대랑 같이 다 정해져 가지고 그 철거도 이주가 빠르면 내년, 빠르면은 뭐 내년 초반 정도 상당히 사업을 빨리 지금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해운대에서 신축 나올 수 있는 게 다 이거 말고는 또 다 큰 게 없습니다.
사실 해운대 쪽에서 우리 아까 구남로 방향 쪽에서 생숙 하이엔드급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강한 쪽에 뭐 터넘바 뭐 이런 것들 하이엔드 되게 많이 짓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요렇게 하이엔드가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도 그렇고 굉장히 나름대로 지금 선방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하이엔드가 들어오면 저 입지의 하이엔드, 물론 단점도 있지만은 굉장히 좀 잘 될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들어요. 고가지만은.
예.
그래서 저기를 사람들이 많이 좀 눈여겨보고, 우리가 아까 보니까 조합원 분양가가 3,500, 한 10억, 그러면 일반 분양이 5천이다. 그러면 한 15, 6억, 4억 이렇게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받을 수 있는 수요는 있냐 했을 때 우리가 볼 때는 충분히 있다 라고 생각이 들죠.
아니, 요즘에 참 자금력 있으신 분들은 진짜 많이 고민돼요.
그죠? 많아요.
사실 저도 만약인데 한 뭐 6억 정도 현금이 동원력이 있다 치면은 저 3억 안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삼익비치라든지.
예. 삼익비치는 지금 좀 매물 좀 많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근데 상징적으로 내가 갈까? 근데 재건축이 요즘에 재개발보다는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건축비 상승 너무 분담금 너무 많아가 또 처질 수 있단 말이야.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 또 어찌 몰라요. 또. 그 앞으로 이것만 잘 되면은 난 이건 잘 될 것 같아. 사업신경 준비가 다 됐으니까. 왜냐면 대지 지분이 많으니까 무조건 사업성이 나와요. 27평 해도 40평 선택할 수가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와, 이거 15억, 16억이라도 나는 이거는 무조건 사줄 사람이 많으니까 W 같이 상징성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만약에 제가 한 6억 정도 된다 하면은 저거 해가지고 대출이 한 절반 나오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또 월세가 60만 원 아니고 45만 원 나와요. 그러면 한 2억 정도 대출 받아가지고 그거 만까지 지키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6억 정도면은 우리 사모님 아까 6억 있으시다 하셨으니까 <laughs> 예, 그것도 좋은 투자처가 된다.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었어요.
네. 사실 대지 지분이 한 22평 되잖아요, 저기.
네, 아, 깡패죠.
깡패죠.
예.
이게 대우마리나 1차 같은 경우도 한 22평 나왔거든요. 그래서 걔네들 마리나 시리즈가 뭐 조합도 설립 안 되고 뭐 그랬는데도 지분이 좋으니까 사업성이 좋으니까 굉장히 좀 각광을 받았단 말이에요.
네. 무조건 돼요. 네네네.
근데 뭐 삼익비치 이런 것들은 사실 거의 뭐 1대1 재건축 수준이니까 사업성이라든지 투자로는 확실히 좀 매력있다.
네. 네네네. 예. 예.
입지도 좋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아까 우리 카오 소장님 말씀하셨듯이 그 정도 투자금 넣어서 사업 속도도 조금 하이엔드급이니까 좀 빨리 될 가능성도 높고 그러면 굉장히 좀 좋은 투자처가 되지 않겠나.
네. 예. 네. 네.
그러면 그게 또 하이엔드가 좀 빠른 시기에 되고 나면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또 센텀 4만이라든지 아니면 이쪽 넘어와가지고 뭐 센텀 현대라든지 이런 오래된 아파트지만은 그런 상승 효과를 좀 같이 시너지 효과를 같이 볼 수 있는 아파트들도 이 입지에서 차선책으로 좀 해볼 만한 건물 물건들이지 않냐 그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 사실 저는 중개 현장에 있다 보니까 정말 손님들 문의나 이런 걸 바로 피부에서 현장에서 확 바로 진짜 바로미터처럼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딱 지금 바닥을 딱 지나가는 구간에 이렇게 만나서 오늘 정말 좋은 시기에 딱 타이밍 좋은 임장을 잘 하신 거예요. 오늘 이때부터 이 다음 4월달, 5월달 총선이 지나고 나서의 흐름까지도 같이 또 트래킹 해 나가신다 보면 뭐 내가 굳이 일단 매물을 선택하지 못해도 스터디로서도 충분히 실력 있게 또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오늘 정말 또 강의가 좋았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죠? 예.
네, 우리가 좋은 단지, 그러니까 좋은 입지, 좋은 단지들 받고 비록 시간상 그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좀 효율적인 뭐 그것보다 좀 저가형 기존에 있는 아파트들까지는 우리가 다 꼼꼼히 보지는 못했지만 실제로 그런 단지들도 내가 자금 여력이 그것밖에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 입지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절대 저는 찬성이라고 생각하고 차선책으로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 입지를 선택하고 싶은데 뭐 경제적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기존에 있는 구축으로 또 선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입지가 좋은 지역은 땅 따먹기입니다. 내가 어디를 먼저 선점을 하냐, 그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시면 기존에 있는 아파트, 구축 아파트 이런 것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임장을 잡았던 이유는 그래서 그런 아파트들이 여러 데 군데군데 또 가성비 좋은 아파트가 있어요. 실제 5억대 아파트들도 뭐 20년이 넘어가는 아파트지만은 있어요. 아까 우리 경동링 뷰, 경동, 센텀 경동도 봤지만은 7억대 광안대교 view 나오는 거 한번 트래킹 해 보시면 광대 주탑이 두 개가 보이는데 7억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없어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근데 이 센텀이라는 입지, 우동이라는 입지에 또 5억대 기존의 아파트 또 마땅히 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선택의 폭은 또 넓다, 지금의. 근데 요게 시간 지나고 경기도 회복되고 부동산점 경기도 좋아지면 그런 매물들이라든지 그런 가격대 아마 찾아보기 힘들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경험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두루두루 이렇게 선택의 폭이 넓을 때 한번 두루두루 보실 수 있는 오늘의 임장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좀 알찼던 것 같아요.